어? 안녕하세요. 여기까지 어쩐 일이세요? 어머, 여행자님, 농담도 참. 전 오늘 공연은 없어요. 기분 전환할 겸 유소 선생님의 이야기를 들으러 왔죠. 며칠 뒤에 삼탑기라는 오래된 극을 공연할 예정인데요. 대사와 연출을 몇 군데 수정할까 하는데 고칠지 말지 결정을 못 내리고 있어요. 음, 혹시 시간 되시면 제 이야기 좀 들어주실래요? 구름에 걸린 달빛에 이런 구절이 있어요. 구름에 걸린 달빛이 꽃에도 걸리니 산과 물에 운치가 가득하네. 강에 비친 반달님의 얼굴 같아 푸른 술이 마음을 흔드는구나. 앞구절은 바꾸지 않을 생각인데 뒷구절은 그대로 부르면 뭔가 부족한 느낌이에요. 그래서 상황에 맞춰 움직임을 더하고 싶어요. 술병을 들고 마시는 자세를 취하기도 하고 무대 배경도 맞춰서 바꾸고요. 이런 식의 조정이 몇 군데 더 있어요. 다만 저는 만족할지 몰라도 나이 있는 분들은 옛날 그대로의 표현 방식을 더 선호할 수도 있겠다는 걱정이 들어요. 게다가 남은 연습 시간이 많지 않은데 무대 배경과 동작을 다시 맞추려면 시간도 빠듯하고요. 맞아요. 극본과 연기 외에도 여러 요소를 고려해야 하거든요. 극을 쓰거나 연기하는 건 운한사가 가장 잘하고 좋아하는 일이지만 무대 밖의 요소는 음... 쉽지 않아요. 관객이 저희의 각색을 좋아해 줄지, 공연 주최 측과 합의가 원만하게 이루어질지 같은 건 저희가 통제할 수 없는 영역이니까요. 그래도 긍정적으로 생각하면 예술가로서의 즐거움은 이미 많이 느꼈으니 앞으로는 연출 책임자로서 새로운 도전의 즐거움을 느껴보려 해요. <laughs> 고마워요. 덕분에 순조로울 것 같은 기분이 들어요.
우와, 케이아 오빠, 리월의 음유시인은 이렇구나.
<laughs> 몬드랑 사뭇 다르지?
병약기사 언니!
엄밀히 말해서 나와 불꽃기사 클레는 공무 중이야. 리월의 주류업 수출 현황을 파악하러 왔지. 리월의 공연장에서 소비되는 몬드 수를 조사하는 것도 업무의 일환이야. 겸사겸사 고상한 예술도 감상하고. 그렇지, 클레?
그, 그런 거야?
물론이지. 그러니까 안심하고 편하게 봐.
응, 클레는 리월극 좋아.
여행자님, 오늘도 화유다관에 와주셨군요. 응? 친구랑 같이 오신 건가요?
만나뵈어 영광입니다. 운근양. 리월극에 대해서는 행상에게 익히 들었습니다. 저희 둘 다 리월극을 보는 건 처음인데 무척 재미있더군요.
맞아, 맞아. 언니, 창을 어떻게 그렇게 돌리는 거야? 클레도 가르쳐줘.
<laughs> 리월극이 마음에 드신다니 다행이네요. 그런데 이 창술은 익히기 어려워요.
어려워도 괜찮아. 열심히 배울게.
그렇게 관심이 있다면 이따 극단이 쉬는 시간에 저를 찾아오세요. 어렸을 때 연습용으로 쓰던 짧은 창이 있으니 그걸로 가르쳐 드릴게요.
그건 운근양에게 너무 실례인 것 같은데. 음, 불꽃기사 클레? 기사단 매뉴얼 내용 기억하나?
응, 오빠? 아니, 케이아 대장님.
그럼 귀한 손님이 너에게 선의를 표하면 어떻게 해야지?
고맙습니다. 착한, 어, 어, 리월극을 부르는 언니.
<laughs> 별 말씀을요. 극을 즐겨주셨으니 이 역시 인연 아니겠어요? 나중에 시간 되면 또 놀러오세요.